아, 오늘 진짜 와, 저 끝까지 보이네. 끝까지 보여. 어우, 화창한 거 봐라. 오늘은 12월 31일, 그러니까 2021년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그 안 남친이 호텔을 예약했다고 그 호텔에서 안 친구들이랑 다 같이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그게 어디냐면은 저기 요게 소피텔이라는 호텔이고, 여기 오른쪽 요거 여기 이제 저 더 스타 카지노라고 해가지고 저 건물이에요. 저 건물. 저기 있는 호텔인데 저기가 그 피아몬트라는 지역이에요. 피아몬트. 저쪽은 되도록 가지 마세요. 그냥 저기를 피하세요. 저 스타 카지노 저거 요걸 피하시면 돼. 그러면은 호주 생활 성공해.
Ready?
오, sexy girl นะคะ. 오, very nice.
No, they're not gonna get excited for tonight.
오.
Yeah, the secret, secret, secret.
안 친구들이 하나둘씩 모이고 있어.
Let's see. What?
어쩜 이렇게 하루하루가 즐거울 수가 있는 거지, 얘는? 부럽다. 오, fun, very sexy นะคะ. 오, fun ค่ะ. 오, very sexy ค่ะ.
What?
<laughs> 오, everyone very sexy ค่ะ, everyone. 오. 점심 먹으러 가기로 했어. 점심 먹으러. 오늘 점심은 섹시 눈 여친이 운영하고 있는 타이 레스토랑. 되게 맛있어. 여기서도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알고 보니 눈 여친이 운영하는 곳이었어. 옛날에 일 끝나거나 아니면 운동 끝나고 나서 항상 요걸 먹었지. 이게 싸고 맛있어가지고.
ชอบแล้วเวลามันไปสั่งนะส้มตำปูปลาร้า พิซซ่า มะละกอ
너무 맛있겠다. 오. อร่อย.
โอเค
야, who is the chef? Huh? Tell him. Come to Korea together. I'm gonna get a recipe from here. Can you go Korea with me? Oh, really? Yeah. <laughs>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Your girlfriend the best chef, นะคะ? Wow. You can eat this one every time for fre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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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You know, she just only make when she work. But in the house, but yeah, because she said like she's so dry.
Ah. Ah, really? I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Yeah.
태국 요리사만 있으면은 태국 음식 좀 차리고 싶었거든. 왜냐? 음식값은 겁나 비싼데 인테리어 비용이 아예 안 나가. 그 노상, 약간 그 쌈마의 감성으로 가야지 그 태국 느낌 나면서 음식이 더 맛있거든.
이렇게 먹고 80불 나왔어요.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가격이 상당해. 태국 음식점 인테리어의 끝은 파리. 이게 좀 날아다녀줘야 이게 좀 이게 느낌이 나요, 이게.
ตลกไหม
달링 하버는 정말 언제 와도 달링 하버. 햇빛을 피할 수 없어서 좀 고통스럽긴 한데 그래도 이 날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So tonight you're gonna meet the most handsome guy in the world for tonight, yeah?
Ah, really? Why, car?
Because all the girls gonna like have a sexy dress and gonna walk around you. Oh, how lucky you are!
Oh, really? Lucky am I?
Yeah. Yeah.
Are they lesbian?
Yeah. <laughs>
Did you just say better than nothing?
Better than nothing.
That's nothing. <laughs> Hey, yeah, that's nothing.
It's actually not.
한때 이 달링하버 거리를 걸으면서 영주권을 꿈꿨죠. 뭔가 사람들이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막 그게 부러운 거야. 그래서 여기서 주치를 진짜 빡시게 하면은 언젠가 되지 않을까. 그랬던 적이 있죠. 그 느낌을 가장 강하게 느꼈을 때가 딱 여기 걸을 때. 여기 딱 걷다 보면은 사람들이 여기 여유 있게 여기 밥 먹으면서 여기 딱 이렇게 달링하버를 보는데, 그게 엄청 부럽더라고. 달링하버가 확실히 좀 많이 변하긴 변했네. 거의 다 와가네요. 정말 이 길을 많이도 걸었죠. 제가 어디를 좀 가느라고. 시드니에 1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 여기 반갑죠? 그대로예요. 바뀐 거 한 개도 없어요. 시드니에 오시는 그 누구도 절대 이 The Star 여기 오시면 안 됩니다. 여기 오면은 인생 날아가는 거예요. 오늘 또 새해 마지막이라고 술 파티를 하려나 봐요. 술 파티를. 원래 여기에 커먼웰스 뱅크 ATM 기계 있었는데 그걸 내가 왜 알지? 술을 또 얼마나 먹으려고 또, 응? 세상에 세상에.
Just also food as well.
좀 그렇지 않습니까? 저 빼고 다 여자의 술 파티를 하는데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자 복이 없습니다. 이렇게 복이 없어요. 야, 오늘 뭐 술 먹다가 죽을 건가 봐. 응? 세상에. 오늘 뭔 일이 생길라고 저거. 술값만 189불. 야.
Oh my god.
I know. <laughs> How crazy. 어?
You gonna be so
야. 저는 술은 안 마시니까 오렌지 주스나 약간 뭐 과일이나 콜라, 이런 걸 좀 사러 왔어요. 오렌지 주스랑, 이거 뭐야? 오, 저거 맛있어 보이는데? 아, 뭐, 아, 오이네? 아, 절. 장본 것만 92불. 이야.
안 남친은 하필이면 더 스타 호텔로 잡아줘가지고 PSDH인가 뭐야 그 PTDS? 그 현타 온다 그러는 건가? 뭐 있잖아, 그거 요즘에 유행하는 말. 그렇지, 그렇지. 룸 서비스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아, 제가 또 이 커피숍에서 한동안 일을 했어요. 또 엄청 바빴어요. 여기도. 오늘 문 닫았네. 윌앤코. 여기도 엄청 바빴어. 나도 여기 호텔은 처음 와봐. 응? Wow. 이야, 여기서 오늘 파티를 한다고?
Oh, it's not that big at all.
이야, 그러네. 그렇게 크지는 않네. 어? 그렇게 그냥 크진 않고 방 두 개, 방 두 개짜리 아파트 정도의 사이즈네요. 딱. 어? 오, 호호, 이거 얼마일까 이거? 궁금하네. 오, 화장실 두 개고. 이야, 깔끔하네. 어? 오, 야, 이것도 두 개 있어? 오씨. 오, 좋은데? 야, 여기서 이제 불꽃놀이 하는 게 보이겠네. 어? 직방으로 보인다. 직방으로 보이겠어, 여기서. 이야, 끝내주지 않습니까? 정리해 놓은 거 봐. 이야, 씨. 누가 보면 여기 원래 있던 건 줄 알겠다. 오, 이게 원래 있는 거네. 오케이, everyone don't drink from here, okay?
Oh yeah.
오케이.
I drink from here.
저는 이제 이 방에서 꼼짝도 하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1층으로 내려가지 않겠어요. 야, 그래도 안 남친 덕분에 이렇게 호텔에서 연말을 지내보고, 세상에, 원래 나 연말에는 항상 그냥 저기 뭐 달링하버 가거나 어디야, 저 하버브릿지 거기 진짜 낑겨가지고 어떻게든 한번 불꽃놀이 보겠다고 다 그랬었는데. Dear, why you wanna go casino? 헤헤, okay, I go with you. 어? Just for 5 minutes, okay? Just 5 minutes. Okay, don't put the money. Okay, just have a look. Okay, I go just because of you. Okay? Okay, go car. 요 둘은 수영장 간대. Dear, do you really wanna go casino? Why? Just go to swimming pool. 어? 위험하네, 위험하네. 어? 오, who's here? 오, what's that? 오, 섹시 나카. 오, poor sexy. 오, 뜨밤 뜨밤 뜨밤카. 야, 스타 카지노 수영장은 또 처음 가보네. 오, 이야, 맞아? 오, 눈부셔. 어우, 눈부셔. <laughs> 어우, 잘 열어. <laughs> 이야, 이게 수영장이야? 되게 조그만하네. 경치는 좋아요. 진짜 조그만하다. 응? 이쪽에서 보니까 제법 크네. 오, 역시 photographer. 이야, 오, dear가 이런 식으로 한 명 한 명 다 사진을 찍어주네. 오, 착하다, 착해. <laughs> 자세 알려주고 있어, 자세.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laughs> 이러려고 온 거예요. 딴 게 아니고 그냥 단지 사진 찍으러. 이게 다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어우, 잘해. 포즈 기가 막혀. 저것도 대단한 철판이야. 야, 어떻게 저러지? 아유, 누가 얘 좀 데리고 가서 이런 거 좀 시켜줘요, 좀. 이거 못해서 한 달인데. 어? 세상에, 세상에 거의 90%가 중국인이에요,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Banker, banker. Banker로 가야지, banker를. 어? 저 왼쪽. 왼쪽. 어디야? 어디 갔어? 저 여자 빡쳤다, 저 여자 빡쳤다, 저 여자 빡쳤다. 아유, 빡쳤어, 빡쳤어, 저 여자 빡쳤어, 지금. 일어나잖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새해에. 어? 연말에 기분 나쁘게 뭐 하는 거야, 돈도 잃고. 절대 가면 안 돼. <laughs> 야, 야, 누구 얘기야? <laughs> 아이, 진짜 귀엽다, 근데. 어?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뭐야, 얘. 아, 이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세상에. 보시죠, 저 친화력. 미쳤다니까, 친화력이 진짜. 어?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이. <laughs> 호텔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또 옛날에 일하던 곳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보고 싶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아직 있기는 있네. 어? 이야, 그대로다, 그대로야. 바뀐 거 한 개도 없이. 이 카페가 좋았던 점, 바로 앞에 보이십니까? 이 전망이? 응? 힘들 때 여기 한번 보면은 사르르 녹을 것 같죠? 안 녹아요. 똑같아. 일하는 사람한테는 지옥이야. 감옥이고. 어이, dear, why you take the money? Why you take the money for? 어? 우와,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거 봐. 이야. 오, aren't you sexy, 나카? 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 와, 여기 들어오는데 힘들었어. 나보고 25살이냐 그러잖아. 오, 오랜만이지가 않아요. 전 여기 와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그냥 영상으로만 보세요. 특히 시드니 오시는 분들, 여기는 경험하러 오지도 마. 여기 카지노 안에 있는 식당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싸고 또 맛있어. Looks so yummy นะค ะ.
Thank you Joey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제가 쐈습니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เคยอ้วกว่ากินเห็ดเข็มทองดึงมาเป็นเส้นเข็มทอง
이야, 세상에 12월 31일에 이렇게 도박들을 하다니. 사람 보십시오, 사람 보십시오. 이렇게나 많습니다, 사람이 여기에. 이야, 이야, 저게 얼마야? 저거 한 개에 5불인데 이거 얼마 거는 거야 도대체 한 게임에. 이야, 다 잃었어, 다 잃었어. 아유, 불쌍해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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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이, 헤헤, no good 카, no good. 와, 시작하자마자. 오, 대박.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이야, 오, 저기도 터졌어. 이야, 오늘 왜 이래, 이래네. 이야, 와, 44불. 와, 대박. 벌써 50불 땄어. 와, 50불 땄으면서 저기 빵원 됐어, 빵원. 헤헤. <laughs> 저 왜 숨겨? <laughs> 안 남친이 나한테 돈 절대 못 쓰게 해. 나 미치겠어. 어? 맨날 사 먹여, 맨날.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미안해서. 아, 보기 좋아. <laughs>
This is the biggest jackpot in the casino. Look how big it is.
오. 오, wow.
$320,000. It's hard to win.
이야.
My chances of winning this are 1 in 100 million.
예.
Really hard.
오. You can do it. Don't worry, don't worry. Ah, like, I just want to ask you something.
Yes.
So, when can you go, like, Anne's hometown with us, with me?
An's hometown?
Yeah.
How about this? The day I win this, I'll go back to An's hometown. <laughs>
Okay, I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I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Oh, okay, okay. 오, 섹시 눈카. <laughs> 야, 미쳤다, 미쳤다. 오늘 뭐야, 오늘. 오, today is so beautiful, 눈카. Very nice.
아, 와, 드디어 펀도 일 끝나고 왔죠? 펀, you very nice นะคะ. 오, very nice. 오, 오늘 펀 너무 이쁘다. 어떻게 저러지? 야, 어떻게 저래? 아이고, 모델이야, 모델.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아이고야, 아이고야. 태국 애들이 이렇게 노는구나. 어? 아니면은 전 세계 여자 똑같나? 참고로 여자 10명에 남자 하나예요. 나만 남자, 나만. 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야, 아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어, 눈 섹시카. Girls' night. 뭐 없네요. 술과 핸드폰만 있으면 돼. 끝이야, 그럼. <laughs> Very sexy ค่ะ 눈 ค่ะ. Very nice. 오, thank you นะคะ. 어, very nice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눈 착해, 착해. Cheers. Not bad, not bad. 텐션 장난 아니다, 진짜. 어떻게 이래? 어? 세상에. 둘이 <laughs> 펀 댄스 ค่ะ. No ค่ะ? No dance ค่ะ? No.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얘는 안 치지. 오늘 아침에 다녀온 태국 음식점 사장님. 잘 꾸미네. 둘이 커플이야, 커플. 저번에 영상 봤겠지만 둘이 커플이에요. 커플. 여기는 다 커플이에요. 싹 다 여자고 싹 다 커플이에요. 여기는 이렇게나 정신이 없는데 고독한 펀. 얘는 <laughs> 저런 거 안 좋아해. 나랑 똑같아. 달링하버 야경 이쁘죠? 오, 드디어 왔어. 아, 외로웠는데. 어디 갔다 온 거야? 오케이, 1 minute left. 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보이지도 않아, 이거. 어. 아, 야, 이게 좋아할 게 아닌데. 나이 더 먹는 건데. 세상에, 세상에. 와. 이야, 세상에. 오, 와. 오, 여기 잘 보인다. 어? 와. 세상에. 호주가 2시간 더 빨리 2020년을 맞이했네요.
Girls are crazy.
I know, right?
Happy New Year, baby.
Oh, baby, Happy New Year.
And you learn something from me, eh?
모두 부자 주세요.
사리카.